네, 안녕하세요. 알쓸시잡 네, 사회를 맡은 김문교입니다.
박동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지난번에 그 삼 회 사 회는 제가 개인적인 사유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 참여를 하지 못해서 우리 박동수 시사평론가께서 굉장히 그 외롭게 진행을 하셨다고 하는데, 아, 개인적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사실은 제가 아, 아, 임플란트 시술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주간 좀 편하게, 네, 안정을 좀 취하게 됐습니다. 이, 음.
본의 아니게 이 주 동안 쉬시게 됐는데 마치 소박 만든 새댁처럼 많이 <laughs> 힘들었습니다. 이제는 어쨌든 따로 또 같이 이렇게 둘이 같이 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또 힘이 돼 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가지고 앞으로 더욱더 좋은 방송이 되도록 우리 서로 노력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그러이 용서해 주셔서 네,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번에는 지금 오 회째죠. 오 회째인데, 어, 검수완박.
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이 검수완박이 뭐 곡성에 나오는 것처럼 무엇이 중요한디 하였겠습니다만 검수완박이란 말이 사실은 맞질 않는 얘기인 것 같아요. 완전 음. 박탈이라는 것이 아니라 검사의 수사권, 검찰의 수사권 조정이라는 얘기거든요.
네.
사실 우리가 지난 사 회를 진행하는 동안에 제일 회는 육 일 선거에 대한 대전 지역 동향과 그리고 특이사항을, 이 회에서는 용산시대에 대한 시사점에 대한 제안을, 삼 회에서는 이준석, 열받게 만드는 사고뭉치에 대한 고찰을, 사 회에는 국내 언론과 해외 언론의 주안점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다고 볼 수 있죠. 이 가장 중요한 시사점은요, 융 당선인의 향후 우리나라의 정치 여정은 많은 문제점을 시사한다라는 점에서 분명히 되짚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일념이 다시금 나를 이 자리에 세우도록 했습니다. 우리가 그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청취하고 애정어린 충고를 보내주신 점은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특히 편향적이라고 보일 수 있는 중심을 되짚어보게 해주신 심상근님, 그리고 눈높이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아끼지 않으신 유재홍님, 그리고 대전 동감이라는 타이틀에 답게 지역 조제, 지역 중심의 소재 발굴을 제안해 주신 서울의 김민철님, 생각보다 꽤 괜찮은 방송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신 정범모님, 그리고 내용이 꼭 알아야 할 것들로 수고했다고 말해주신 부산의 박상기님, 잘 해보라고 격려를 아끼지 않으신 대구의 김종욱님, 올곧은 방송을 기대한다는 광주의 유영일님, 어쩌다 벤저스 같다는 동탄의 박영구님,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유선으로, 카톡으로, 문자와 격려와 애정어린 충고를 통해서 이 방송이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자양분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분들에게 정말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저에게도 많은 그 지탄의 말씀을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격려의 말씀을 해주신 분들도 계셨, 계셨습니다. 가장 그 기억에 남는 분의 말씀은 앞으로 이 방송 이렇게 계속 나갈 거냐고 말씀을 하시던데 <laughs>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이 말씀은 분명히 말씀드리고, 사실은 대전이라는 곳이 다시 뭐 모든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에, 민주 언론의 사실은 외곽 지역에 지금 있는 듯한 그런 불모지, 네, 불모지가 더 표현이 좀 어울리겠네요.
불모지가 더 어울리는 표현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죠.
네.
어울리고요. 정말로 광야에 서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죠.
네.
그리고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선각자라고 자부와 긍지를 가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사회자인 저보다 시사평론가이신 박동수 시사평론가께서 제 옆에서 이렇게 든든하게 또 같이 함께 해주시니까 저도 또 힘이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우리 그 대전 시민들의 그 아낌없는 성원도 또 질책도 어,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자, 원론에 한번 좀 들어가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죠. 지난 일 회차 방송분에서 지적했듯이 국민의힘은 육 일 지방선거에서 마치 점령군과 같은 오만방자 내지는 확신의 행보들로 가득한 예비 후보들의 난립으로 온 도시 건물마다 현수막으로 도배하다시피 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 먼저 공천 후유증을 앓게 되죠. 경선 불복 등으로 내홍을 겪고 아직도 진화가 미진한 채로 몸살을 앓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만한 점은요. 국민의힘의 성향은 애초부터 공정과 상식이 무너진 윤심이라는 복병으로 예견돼 있던 일이긴 하지만은 세 번 이상 낙선자에게 공천권 배제라는 이준석 카드로 말미암아서 박성효 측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왔고, 이는 전국적으로 경선 룰 불복이라는 성향으로 표출됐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내홍에 대한 순기능적인 화합 차원이 아닌 기계적인 봉합에 불과한 결론으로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분열의 여지가 상존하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이준석 자신도 사실은 삼 회차 이준석 열전에서 저희들이 언급했듯이 본인도 세 차례 낙방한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세 번 낙선 컷오프를 당론으로 밀어붙인 점은 앞으로도 국민의힘 선거룰의 후유증으로 꼬리표로 작용될 거라고 판단을 됩니다. 이제 그러나 과유불급이라고요. 이준석은 당대표의 기득권을 좀 더 향유하고 싶거나 아니면 누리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강원도지사 후보를 단일 후보로 전략공천하려고 했던 윤심을 거스르면서 경선을 주장하게 됐고, 결국 현 도지사의 낙마와 함께 절대 배제의 윤심을 배반하고 김진태가 경선을 통해 가지고 도지사 후보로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결국 이 괘씸죄는 성상납이라는 굴레로 부메랑이 되어가지고 당대표 전무후무한 당징계위원회 회부되어서 만장일치로 징계 결정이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이 이준석 했다는 말처럼 국회의장 검수완박 여야 합의사항을 뒤집고 당 차원의 비토를 하게 됨에 따라 가지고 어떤 파장을 몰게 오게 되는지 알 수 없게 하는 흥미로운 그런 안개정국을 선사하게 이뤘고요. 이러한 결과로서 사월 이십칠일 그 녹화일 현재로 봤을 때 지금 민주당 단독으로 그 완수 법안을 결국 처리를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죠.
네, 오늘 뭐 열두 시가 넘자마자, 네, 민주당 단독으로 그 법사위 전체에서, 어, 단독 의결을 했습니다.
네네.
네, 단독 의결을 했는데 아침에
딱 한 사람이 반대를 했죠. 양향자 씨라고 문재인을 엄청나게 팔고 다니던 아주머니 한 분 계십니다. 저는 아주머니.
이게 저는 좀 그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laughs>
네, 그분은 그 누구의 힘을 얻어서 국회의원이 됐는지를 먼저 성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그리고 그 오늘 뭐 아침에 그 보도를 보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이 법안 자체가 엉터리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은 지난번에 이십이일 날 합의사항은 그러면은 어떻게 된 거죠?
더 재밌는 것은요. 사실은 이천십구 년도 윤석열이를 갖다가 검찰총장으로 갖다가 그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시켰지 않습니까? 억지로 밀어가지고 시켰는데 그때 당시에 권성동 씨가 이천십구 년도에 개 발의한 법안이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검수완법이에요.
그렇죠. 네.
<laughs> 이 자기들이 입맛에 맞게 자기들이 음. 뜻에 따라 가지고 자기들이 음. 필요할 때만 갖다 필요한 것은 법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 면으로 봤을 때 검수완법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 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검찰이 수사권을 제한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완전히 박탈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적정선에서 어떻게 조정을 해서 보다 더 국민들에게 그러한 어떤 그 법적인 혜택을 볼 수 있게 만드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지금 그 우리 저 국민의힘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에도 그 그런 의원님들이 좀 계신데, 그분들을 그 자리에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는 우리 국민 아닙니까?
그렇죠?
국민인데 이렇게 뭐 손바닥 뒤, 뒤집듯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글쎄요, 국민이 그걸 계속해서 그걸 바라보고 그 인정해 줄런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가르쳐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다 단독적으로 갖다가 회의적으로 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나라가 마치 그 언론이라든지 기타 위정자들이 생각하는 것이 국민 자체를 너무나도 갖다 깔보고 얕보고 개돼지로 취급한다는 것이 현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오만방자입니다.
그런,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기 때문에 음. 실제적으로 갖다가 너무 눈높이에서 맞질 않는 음. 괴리 현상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그 다시 한번 좀 돌아가 봅시다.
네.
대전시 지방선거의 결과에 대해서는 걱정은 금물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민주당의 경우는 이제 점임가경이에요. <laughs> 전국 유일의 전석 국회의원 배출의 신화를 무색하게 전국 평균을 밑도는 득표율을 기록한 지역 민심을 무시하고 정신 못 차리고 현역 국회의원의 찬스, 사찬이라고 그러죠. 남발해가지고 기초의원부터 시의원, 지역단체장 예비 후보들의 강력한 반발로 탈당에다가 경선 불복 소송까지 총체적 난국상으로 꼴값 제대로 보여주겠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 불과하겠지만은 국민의힘을 사랑하는 유권자들에게 있어서 적어도 근본 지방선거에는 국민의힘이 전국 싹쓸이하는, 전석 싹쓸이하는 이변을 기대해도 좋을 듯 싶습니다.
글쎄요, 이제 그 전사, 전석을 싹쓸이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최소한, 네. 최소한 대전 시민들의 민심은 현재 그 집권, 현재까지는 집권 여당인 민주당에 대한 평이 상당히 지금 안 좋아, 안 좋아지고 있다.
안 좋은 짓거리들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너무나 좀 안타까운 부분이 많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번 불과 이제 뭐 한 달여도 안 남았는데, 그 지방선거, 육 일 지방선거에 이러다가는 저는 개인적으로요. 제가 판단할 때는 글쎄요. 그래서 절반이나 승리를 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 개인적인 생각을 솔직히 말씀드리자 보면은 이 판에 완전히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완전히 부서지고 무너지고 깨져가지고 다시 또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음, 음.
그것이 바로 약발을 받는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물론 따로 또 같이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지만은 적어도 검수완박의 작금의 행태를 보다 보면 참으로 참담한 현실을 개탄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역사적인 관점에서 살펴보자면은 검찰공화국의 단초를 제공한 것은 브라질의 경우를 봐서 알 수 있듯이 검사들의, 검사들을 위한 검사들만의 과도한 영향력의 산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감스럽게도 우리나라는 해방 정국 시기부터 권력에 기생한 친일 잔존 세력이 정권 유지 절대적 필요에 의해 가지고 공존을 선택하게 되면서부터 슬픈 역사가 되풀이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십사 년도 이승만 정권에서는요, 권력의 신여로서 충견 코스프레를 다하며 위정자들의 똥꼬를 핥아대던 세력을 키워오다가 박정희 정권 신군부 세력인 전두환 정권을 거치면서 강력한 군부 독재를 벤치마킹하면서 절치부심했다고 볼 수 있고요. 와신상담까지는 아니더라도 낮게 엎드려서 인고의 시간을 겪으면서 권력의 그 전면에 부상하게 온 세력을 키워오면서 호시탐탐 양지의 길을 걷다가, 그리고 김영삼 정부의 군부 파괴, 하나회 척결이죠. 기점으로서 권력의 전면에 부상하여 과감한 세력을 확충해야 됐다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정설입니다.
이명박 정부에서 이제 활용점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권위를 극대화하여 노무현 정부 시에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의 권위를 끌어내리면서 화이트 쿠데타적인 그들만의 리그를 생성했고요. 발전 심화시키게 된 것으로 사료됩니다. 결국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의 이단아로 치부되면서 변방의 언저리를 맴돌며 추강으로서 복귀를 노리던 그 윤석열을 문재인 정부에서 탄핵 정국의 마침표를 위한 행동대장으로 낙점시켰고, 이것이 가장 뼈아픈 패착으로서 문재인 정부의 오롯이 검사만을 위한 윤석열의 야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부메랑의 호된 시련을 겪고 있다고 이렇게 단초를 말했다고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은 실제로는 윤석열에게 판을 깔아준 단초는 사실 당시 민정수석 조국의 사상 초유의 박 대통령 탄핵 사건의 완성형을 겨냥한 검찰을 통해서 권력 분산 및 문재인 정부의 완성을 위한 원대한 공작의 일환으로서 현재 뜨거운 감자의 핵으로 떠오른 검찰 수사 육 개 항목, 뭐 부패, 경제, 공직자, 선거, 방위산업, 대형창사 여섯 개 항목을 검찰에게 부여함으로써 사실은 단초를 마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널리 알려져 있진 않거든요. 검찰의 공화국 시연은 이전 군부 세력과는 또 다른 권력의 집중과 독재라는 차원에서 고 김대중 대통령의 회고록에서 잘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 나라의 최대 암적 존재는 검찰이었다. 너무나 보복적이고 정치적이며 지역 중심으로 뭉쳐 있었다. 개탄스러웠다. 권력에 굴종하다가 약해지면 물어뜯었다. 검찰 공화국으로 전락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우려스러웠다. 이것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의 그 회고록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 검찰에 대한 그 미래, 과거를 짚어보면서 미래를 예견한 것 자체가 지금 이제 현 시대에서 지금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검찰에서 지난번에 그 대검사 부장들인가요? 그 회의 쪽에서도 뭐 이것이 지금 검수완박 이 자체가 국민에게 엄청난 피해가 돌아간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laughs> 사실은 그 거꾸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 검찰 조직에서 국민을 논할 자격이 있는가 한번 되묻고 싶습니다. 좀 가슴에 손을 얹고 본인 스스로가 한번 좀 자성의 길을 한번 걸어봤으면 좋겠고요. 사실 며칠 전에 윤 정권의 맹목적 지지를 보여주는 몇몇 지인들과 난상 토론을 겪은 적이 있거든요. 그들 중 한 분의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왜 검수완박을 여야 합의하니까 줄줄이 사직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차피 한동준이 법무부 장관이 되게 되면은 그 기수에 의거해가지고 옷을 벗어야 하니까 명분상 검수완박을 빌미로 사직하는 걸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고 저를 핍박을 하더라고요.
그 말 나온 김에 제가 그랬습니다. 검찰의 횡포에 대해서 알고는 있느냐 했더니 아, 잘하고 있는 윤석열 양반을 갖다 내쫓은 빨갱이 문재인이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북한에 퍼주느라고 북한 김정은 명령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우리 남한을 파탄낸 게 바로 문재인 정부다 라고 또다시 나를 세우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코로나 시국에 그나마 숨통을 틔우게 한 것은 재난지원금이 아니었던가라고 얘기를 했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삼월 말까지 지원금을 나눠준다든지 사기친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그 사월 초순 지급받자마자 재난지원금을 빌미로 대한민국을 빚더미에 올려놓은 결국 지들의 세금으로 메꿔야 하는 것이라고 결론 짓고 문재인 정부를 또 탓하더라고요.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다른 거 다 그만두고 그 기승전결 문재인이 나쁜 놈, 빨갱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검찰의 기수문화에 이골난 집단이라고 하고 한동훈이 법무장관에 취임하게 되면 한동훈보다 높은 기수의 사람들은 그만둔다는 게 정설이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검찰의 횡포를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예 손사래를 치면서 좌빨과는 말을 섞이지 않겠다 하면서 저를 내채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오 회 알쓸 시잡에서 분명히 우리가 검수완박이 무엇이 중요한지 얘기를 해야 될 거라고 정확을 한 거죠.
네네. 아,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사실은 검수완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사실은 지금 현 그 국민의힘에서 나왔던 얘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거는 뭐 저, 어, 팩트인데, 지금 이제 그 민주당에서 검수완박을 거론을 하니 그 뭐 지금 문제가 좀 심각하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어요. 국민의힘에서는.
근데 그분들의 사고, 사고 자체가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겠느냐. 자기들 입맛에만 안 맞으면 무조건 반대를 해버리는 그런 것이 되는데, 미국의 역사학자 캐럴 앤더슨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항상 특권을 누려온 사람들에게는 평등이 억압처럼 보이기 시작한다.
네.
그게 어떤 면으로 보면은 자기 어떤 그 기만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의 그 왜소함을 갖다가 포장하려는 데서 나오고 있는, 그리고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갖다가 드러내지 않으려 하는 그런 어, 저항 심리라고 볼 수도 있는데, 검수완박의 가장 기본에 대해서 이언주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검찰이 수사권을 놓지 못하는 이유, 바로 전관예우라는 거죠. 수입 때문에 결국 이제 그 돈이라는 얘기인데요. 검찰 정원이 이천삼백 명이에요. 전관으로서 수임이 한 사람당 백억이라고 했을 때 이십삼 조가 걸린 시장이고요. 오십억이라고 가정을 한다 하더라도 십일 조가 걸린 시장입니다. 이거를 과연 포기할까요?
이런 얘기도 또 있어요. 죽이는 수사로 명성을 얻고 덮는 수사로 돈을 얻는다. 이것이 검찰 사회에 있는 정설입니다. 검수완박이 시행되면 국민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기에 우리들이 단체로 격하게 반대하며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개풀도 없는 소리 들어가 앉았어요. 지들이 언제 국민을 위했습니까? 자, 김건희, 최은순 부녀에 대한 범죄 혐의에 대해서 내몰라라 하는 것이 국민을 위한 일입니까? 홍만표 오피스텔 백이십삼 채, 이것이 국민을 위한 일입니까? 안대희 이십칠억 수임료, 이게 국민을 위한 일입니까? 한동훈 아이폰을 이십이 개월 동안 방치에다 덮는 게 국민을 위한 일이었습니까? 수감자 소환해가지고요, 증언 짜맞추기 연습시켜가지고 법정에 세우는 것이 그게 국민을 위한 일이었습니까? 정연주 케이비에스 사장, 피디수첩 광우병 보도, 그 다음에 미네르바 고소가 과연 국민을 위한 일이었을까요? 검사들이 구십구만 원을 접대받았기 때문에 불기소할 수밖에 없었다는 그러한 것도 국민을 위한 일이었습니까? 공권력 남용이 인정되는 이두용 검사, 징계 않는 게 국민을 위한 일이었던가요? 음. 무슨 말도 안 되는 국민을 갖다 내세우고 앉았고요. 그게 특히 또 웃기지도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조종태 검사라는 자가요. 국회의원 김용태 의원이 이 검, 검수완박에 대해서 이제 국회에서 얘기를 하니까 문자로 보냈다고 합니다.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국회가 우습다고 했더군요. 제가 묻고 싶습니다. 국민이 그렇게 우스운가요? 라고 했대요. 제가 되묻고 싶습니다. 조종태한테. 이제까지 국민을 조롱하고 제 입맛대로 호의호식하다가 지네들 권력에 조금이라도 침범하려 치니까 국민을 볼보로 벌떼처럼 들고 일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가? 이런 혼돈의 날을 위하여 검찰 조직은 지난 오 년 동안 갈고 닦으면서 한동훈을 마치 독립운동가에 비교하면 큰일을 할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그래서 득달 없이 당선되자마자 법무부 장관 후보로 지명했습니까? 법무부 검찰국장이라는 법무부 산하 일개 직원 신분인 자가 용혜원 의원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검수완박 법안에 대해서 법, 법안의 쟁점과 문제점을 설명하겠다 라고 각개전투를 모색을 했다고 용혜원 의원이 까발쳤죠. 또 박민식이라고 당선인 특별보좌역이 있습니다. 이 차가 또 뭐라고 했냐면 검수완박 차라리 국회 입법권을 박탈해야 된다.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다 차치하고라도 정말로 어렵게 여야 합의라는 형식을 빌어가지고 그나마 권성동이 지가 불러준 내용이 거의 다라는 자부를 가진 합의안을 성상납 징계위원회 만장일치로 징계가 결정된 당대표로 인해서 말짱 도루묵되는 작금의 현실은 윤석열 당선인과 국민의힘은 어찌 해명할 것인가 좀 묻고 싶습니다.
지난번에 이십이일 날 여야 그 원내대표가 합의를 할 당시에 그 바로 뒤에 나오는 기사를 보면은 어, 결국에는 윤 당선자도 그거를 갖다가 인정을 했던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근데 바로 다시 그 권성동이가 그 한동훈이하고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게 뒤바뀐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음.
음?
한동훈이 결국 가서 이제 검수완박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한 것도 사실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국민의힘이요, 사주한 단체가 있어요. 음. 이 단체에서 검수완박 발의한 민주당 의원들을 전부 다 고발을 해버렸습니다.
맞습니다. 네.
검찰에서 바로 남부지검에 배당을 해버렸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과연 협치입니까? 폭거입니까? 음. 문재인 대통령이 요즘 이제 오 년간을 회고하는 대담 프로그램이 요즘 있어요. 한동훈의 검수완박 저지에 대해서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네.
편하게 국민을 들먹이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네.
바로 한동훈이 되받아쳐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네.
검수완박 침묵은 직업윤리 양심의 문제라고 했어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한동훈한테 직업의식이 있나요?
네. 굉장히 오만방자하고요.
그리고 양심이란 게 있어요.
네.
이 기회가 되면은 다음에 육 회째 저희들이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그 윤석열 일기 내각에 대해서 정말로 낱낱이 미주알 고주알 다 까발려가지고 음.
네. 네.
정말 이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혹시나 검찰공화국, 다시 말씀드려서 그동안의 군부 독재에 의해서 성공하지 못한 검찰공화국의 완성을 꿈꾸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야말로 어떠한 의미든 검찰에서 수사권을 갖다 제한하고 검찰과 나눠서 정말 진정하게 국민을 위할 수 있는 그러한 수사권이 보장돼야 된다고 강력히 힘줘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제가, 그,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지금 대전이니까, <laughs> 네, 대전만 두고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저도 사실은 그 개인적으로는 진보적이고 혁신적이다라고 이제 그 성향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민주당, 이 대전의 민주당이 하는 이 제가 좀 심한 말로 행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좀 에, 아쉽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유하게 제가 표현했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고, 네, 말씀하시죠. 네.
예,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전 지역, 충청 지역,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충청권이 이니셔티브를 지고 헤게모니를 쥐고 있어가지고 정치의 선진화를 이루는데 충청권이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의 민주당의 행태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은 주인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삼분 오열 돼가지고 공천, 사천, 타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들 밥그릇만 챙기는 그것이 민주당의 현실이 아니겠느냐. 음. 그래서 민주당이 잘 되려고 하면은 결국 이참에 쫄딱 망해봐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이것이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대전 시민들의 지금 그 상처를 입은 대전 시민들의 마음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이제 거의 우리가 이제 토론회가 좀 끝나가고 있는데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대한민국은 검찰공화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국민이 주인인 민주공화국이다. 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네, 이 시간을 마쳐볼까 합니다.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검찰 국민 팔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